<laughs> 냠냠이. 냠냠이. 아, 귀여워. 이리 와. <laughs> 공주만 입었지. 가자.
인사를 시켜야지, 인사를.
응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잘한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, 새해 복,
위에다 놓고 해야지. 아니, 씨, 애를, 애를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잘했다.
구백 원 갖다 가니? 그 위에다 놓고 해봐, 그거는.
했어요. 아니에요.
아니야, 위에다 놓고 하면 바로 내려온다니까.
아이, 예뻐.
위에다 놓고 하라고, 여기 선반에. 알았으니까.
아이고, 아이고.
들어, 들어서 옮겨.
이리 와. 안아. 쟤 좀 봐. <laughs> 쟤 무, 무, 쟤, 셀리 봐, 셀리 어떻게 무거워서. 나도 무거워. 나도 무거워. 암행어사. 출두요. 가자. 냠냠이. 쟤 무거운 거 봐.
올리라고. 렉시를 올리라고. 어떨라고, 니가 안아서 올려야지, 씨.
귀엽네.
안아서 올리라고, 꺼놨다가.
냅둬요.
인사를 해야지.
아유. 일로 올라와요. 하나, 둘, 셋. 우자. 아휴, 인사하래요. 아빠가. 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그래서
잘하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살살, 살살 이래. 천천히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먹어. 다 먹어. 우리, 우리, 우리. 네, 셀리, 셀리, 셀리. 어, 모자 다 벗었네. 다 뜯었네. <laughs> 이거 너무 웃겨. 저 하고 싶어. 베리. 베리 뭐 입혀줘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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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내란 외환죄는 특히 내란죄를 왜 예외로 해놨을까요?
냠냠이.
그거는 대통령이 내란을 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예.
냠냠이.
헌법에 넣어놓은 거거든요. 그래서 우선 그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는 칠십칠 조의
귀여워.
그만 놀아,
정-, 일 항에 정해져 있는.
없어, 하나밖에.
세수하자.
잘 앉아있네. 제발, 제발.
실시간이네. 귀여워. 어머, 렉시 왜 이렇게 얌전해? <laughs> 렉시 오늘 웬일이야? 렉시? 야, 춥다. 귀엽잖아. 먹어, 다 먹어.
아, 좋다. 진짜 명절 같네요. 자, 이제 사 번. 탁재훈 씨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보시포에.
응. 아, 귀여워.
와우.